오늘 되게 조금 숙녀같이 입고 출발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번 여행은 날씨 요정이 따라주는구만. 저는요, 꼭 가고 싶었던 맛집으로 찍어놨던 맛집을 갈 겁니다. 도경수 씨가 방문해서 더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30분 정도 걸려요. 빠르게 고고. 오늘도 출발. 이게 사진으로 본 게 없을 것 같이 생긴 큰 길인데? 이게 맞나? 줄 개 많이 섰다. 망했네. 아, 네, 이래서 오픈런 하려 한 건데 망했다. 망했네요. 첫 팀에 못 들어가려나? 내가 아까 옷만 안 갈아입었더라면 이렇게 늦지 않았을 텐데. 저 옷 갈아입고 나오느라고 좀 다시 늦었거든요. 그랬더니 줄이 너무 길어. 아직 오픈 전이지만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은 곳이거든요. 5분 후가 기대된다. 제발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2층으로 갑니다. 들어오자마자 녹화 금지라서 상당히 당황했는데 음식은 찍어도 된대요. 이 안에는 밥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아직 밥을 넣어주시는 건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반찬이 제가 좋아하는 절임 반찬 나오고요. 히지키라고 해서 조금 짭조름하게 간장 간한 거 들어있습니다. 밥이랑 먹기 좋은 반찬들이 많아요. 이렇게 밥도 들어가 있어요. 이 밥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유명한 계란말이 나왔습니다. 이거 너무 두툼하고 포슬포슬하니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여기가 도경수님이 방문해서 유명해진 곳입니다. 국도 같이 나와요. 진짜 딱 가정식 한상 같은 느낌입니다. 부드러워. 제가 막 부들부들한 계란찜은 아니다. 근데 되게 두툼해가지고 단백질 가득하게 먹는. 잘 먹겠습니다. 밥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밥을 퍼놔서 그런지 식었다. 계란말이는 생각보다 달지 않아서 되게 먹기 편하고 슴슴해요. 엄청. 무랑 같이 먹으면 딱 좋습니다. 뭔가 후리스케 같은 것도 되게 담백하네. 잘 먹고 나와서 남기는 솔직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두 번 오진 않을 것 같아요. 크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밥이 식어 있는 게 사실 좀 많이 컸어요. 밥이 중요한 정식인데 식은 밥이 그거는 아마 오픈 전에 미리 깔아놔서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밥이 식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생각보다 그렇게 계란말이가 막 대단히 맛있잖아요. 슴슴하니 먹기 편한 건 맞는데 그 정도의 맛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좀 기대했던 만큼의 접객 서비스가 아닌 느낌? 그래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영상 찍으면 안 됩니다도 있는데, 잠깐만요. 나 저 친구 알아. HKT48 내 옷이었는데? 헐 대박. 나 영상으로만 봤는데 장난 아니다. 진짜 예쁘다. 여기서 내 아이돌을 만날 줄이야.
なんかいいカメラだ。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村重です。村重です。
HKT で一押しでした。
懐かしい。
<laughs> 나 몰랐는데 저 친구 <laughs> 졸업했나봐.
古き良き。
<laughs> 옛날 기억이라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저 친구가 말이죠. 지금은 르세라핌 하는 사쿠라 있잖아요. 그 친구랑 동기예요. HKT에서. 제가 잠시 48 걔네 덕질을 했어서 압니다. 너무 반갑네. 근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 나 이거 왜 하는 행사인지 모르겠어. 전혀 모르겠어. 다시 관광객 모드로 돌아가겠습니다. 갈 길을 가야겠어. 근데 내가 걷는 길이 이 친구들이 계속 걷는 길이에요, 지금. 내가 지금 일부러 따라다니는 게 아니야. 갑자기 싹 조용해졌네. 저는 커피를 마시러 가겠습니다. 어우, 정신 하나도 없었다. 자, 이게 맞지? ハンドドリップのアイスを飲みたいんですけど、酸味のある瓶でおすすめがありますか？で、アイスで飲んでもそんなに薄くならない感じで。でしたらウガンダでアイスで一つお願いします。
OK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진짜 한 뼘짜리 가게구나. 진짜 보이는 이게 전부 한 뼘짜리 가게예요. 근데 저 말고 다 외국인이고. 근데 여기 단점이 이거라고 했는데 진짜 엉덩이만한 의자. 자리는 뭐 테이크아웃 전문점도 아닌데. 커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꽉 찼어요, 지금. 저 들어오고 나서 만석이 뿐만 아니라 밖에서 기다리고 있고. 우간다 커피 마셔볼게요. 짠! 커피 마셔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산도가 진짜 기분이 좋고 향에서부터 약간 sparkle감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산딸기 향 같으면서도 되게 부드러워요. 단맛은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깔끔하고 향으로 즐기는 커피 같은 느낌. 너무 맛있네. 완전 강추. 완전 강력 추천.
잘 마셨다. 아주 여유롭게 잘 마셨고 머리도 갑자기 이제는 메이지 진구 쪽으로 가서 요요기 공원을 갈 거예요.
꺾고
그 전에 최근에 생긴 건물인 하라카도를 구경을 조금 하고 가려고 하네요. 하라주쿠에 새롭게 생긴 건물인데 쇼핑몰이거든요. 막 뭘 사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건물이 너무 예쁘게 생겨서 한번 구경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들렀다 가겠습니다.
아니 갑자기 하라주쿠
갔더니 겁나 관광지에 온 느낌이네. 관광지지, 그치 그치. 아니 뭔 놈의 편의점도 줄을 서 있어? 뭐야? 저 하라주쿠 진짜 이 건물 하나 보러 왔어요. 이 뭔가 반짝이는 바깥에 거울로 만들고 사이에 숲처럼 되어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건물을 보고 싶어서 하라주쿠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건너편에서 봐야 돼서 일단 건너편에서 한번 보고 들어가 보려고요. 하라카도라고 해서 하라주쿠의 카도 모서리에 있어서 하라카도라고 이름을 지었더라고요. 짠! 여기 테라스가 또 볼만하거든요. 사람 많은 거를 싹 내려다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도심 속에 이렇게 뭐랄까 녹음으로 가득한 공간 테라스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죠. 우리나라는 사실 이렇게 밖을 보면서 쉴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잖아요. 이런 게 결국 도심 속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결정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인위적으로라도 만들어 놓은 푸르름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워낙 큰 장점이니까. 짧은 구경 끝! 이제는 원래 본 목적이었던 요요기 공원을 갈 건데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지금 살짝 내일 디즈니씨 가야 되는데 이렇게 더우면 큰일 난다는 위기감이 느껴져서 반팔티를 먼저 좀 살까 싶네요. 내일도 이렇게 더우면 큰일인데 진짜? 아, 반팔티가 조금 적당한 게 있으면 그냥 기념품 겸 하나 사려고요. 그래도 티셔츠 한 장에 2만 원꼴로 살 수 있으니까 조금 편하게 구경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뭐야? 나 이거 갖고 싶어. 빈센트 반 고흐? 너네가 뭔데 빈센트, 아, 모마. 나 고흐 좋아하는데. 아니, 너무 귀엽긴 한데 너무 하라주쿠잖아. 이건 좀 그래. 귀엽긴 한데. 이거 너무 시부야. 청바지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이거? 근데 내일 청치마 입을 건데? 디즈니랜드 입고 가기 딱 좋은 디즈니 반팔도 있는데, 아, 난 이런 소재가 싫단 말이죠, 소매가. 고민이네.
솔직히 이 색 예쁘거든요? 아, 근데 소매 때문에 고민되네. 사실 예쁘고 딱 마음에 드는데 내일 입고 가기 딱 좋을 것 같은데. 입어보고 반팔 하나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요거 진짜 디즈니랜드 가기 전에 다들 와서 샀으면 좋겠어요. 미키가 그려진 반팔티. 1,500엔밖에 안 해요, 심지어. 근데 팔이 조금 신경 쓰이긴 하는데 아니, 안에 죄다 넣어버렸더니 마음이 엄청 편해졌어. 오예! 이제 놀러 가야지. 역대급으로 마음에 드는 쇼핑이었다. 벌써 내일 디즈니씨 이거 입고 갈 생각하니까 너무 신나요. 아, 여기가 또 공연장이구나. 근데 뭔가 케이팝 홀은 아닌 건가? 누구 공연일지 좀 궁금한데? 누구 공연일까요? 되게 궁금한데 그렇다고 저기까지 가보기는 너무 귀찮다. すいません、誰の公演ですか？
あ、なんか新しい地図って草薙さんとか、香取さんとか、あの、3 人のライブです。
ああ、はい。結構昔の、ああ、わかりました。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의 목적 중 하나였던 요요기 공원에 왔습니다. 여기 산책 겸 쭉 한번 걸어보고 낮 와인을 마시러 갈 겁니다. 약간 선전포고 같은 느낌인데? <laughs> 뭔가 뭐 그럴 줄 알기는 했지만 진짜 벚꽃이 아예 없네. 아주 소심하게 벚꽃이 피어있음. 얘가 제일 빠른 것 같다, 이 공원에서는 그래도. 제가 말이죠, 원래 피크닉과 물을 사랑하는 여자거든요. 피크닉 진짜 좋아하는데 어제 내가 시바공원에서 했으니까 참는다. 이상하다. 여기는 피다 못해 졌는데요? 오, 근데 어쨌든 예쁘다. 올해 첫 벚꽃이다. 아예 못 볼 줄 알았는데. 여기 펫들 데리고 올 수 있는 곳인가 봐요. 내가 보기에 여기는 대형견이고 저기 뛰어간다. 아유 귀여워. 털뭉치. 어우 잘 뛴다. 저 건너편에는 작은 소형견들 놀이터인 것 같아. 아, 이런 거 되게 잘 돼 있다. 우와, 평화롭다 평화로워. 진짜 사람 많아. 벚꽃이 너무 안 펴서 아쉽지만 또 이 평화로움을 잘 느끼고 오늘은 제가 가보고 싶었던 시부야의 와인바를 갈 건데 거기도 어제처럼 낮술 성지라고 불리는 스탠딩 와인바예요. 여기는 워낙 유명해서 아마 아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트럼펫 소리가 들려서 뭐지 하고 보는데 저기 어떤 아버님이 연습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뭐야, 어메이징하다. 운치 있어. 제가 사실 맛집으로 찍어놨던 곳이 있는데 여기를 갈 생각이 없었는데 가까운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들러서 포장만 해가려고 합니다. 뭐냐면 에그타르트 맛집이에요. 잉.
과업이 있어 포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기회가 된다면 꼭 드셔보시길 바래요. 제가 구글 화면이랑 링크는 공유해드릴게요. 이거 줄이 없을 때는 별로 없다는데 오늘은 좀 기네요. 다 일본인들이어가지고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 같은 줄이었어요. 아니, 와인집도 테이크아웃이라고? 실화인가? 여기 죄다 웨이팅이야. 두 번째 포기했습니다. 이 동네 영 나랑 안 맞네. 저기 꼭 가보고 싶었는데 아까 너무 길어요, 근데. 아니, 버스 타고 가서 어제 그 와인바 가서 와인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 버스가 안 와요. 그래서 또 새로운 곳을 또 찾아 헤매고 보겠습니다. 그냥 가긴 좀 아쉽잖아. 여기는 사람 별로 없다. はい。卵サンドイッチ一つとアメリカーノアイスで一つお願いします。 네, 여기 올 생각 없었는데 사실. 와인 마시려다가 커피 마시는 사람 됐네. <laughs> 여기 다마고 샌드위치가 유명하다고 해서 궁금은 했는데 사실 기다리면서까지 먹고 싶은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 김에 먹는 거지 뭐. 오늘은 일찍 자야 되는데 아메리카노 마시면 안 되는데. 술 많이 마셔야겠다. 다행이다. 커피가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커피가 너무 탄맛이 심한데. 유명한 타마고 산도랑 커피인데 일단 타마고 산도 사이즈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주먹보다 작아요. 딱 간식 먹기 딱 좋은 정도. 딱 타마고만 들어있는 샌드위치. 생각해보니까 나 오늘 타마고 너무 많이 먹잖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거든요? 근데 아는 맛이야. 근데 빵이 바삭해서 맛있게 느껴지긴 해요. 자, 가고 싶었던 곳을 못 갔는데 대신 간 곳이 생각보다 별로다 그러면 일어나는 일, 결국 거기를 <laughs> 가자. 저 지금 빠르게 걸어서 어제 갔던 네오에 가볼 생각입니다. 와인 한 잔만 마시려고요. 일단 커피가 아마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러려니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자, 그렇게 말했지만 아까 그 카멜백이 맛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충분히 맛있고 그 바삭한 빵 안에 들어가 있는 푹신한 계란도 맛있었는데 다만 제가 지금 원하는 걸 채워주지 못하는 거라서 그렇지 추천하냐고 하면은 웨이팅 없으면 추천합니다. 다만 커피는 저랑 비슷한 입맛이면 안 마실 수 있어요. 생각보다 길이 너무 험난해서 슬프다. 오르막길은 예상도 못했는데. 내가 생각해도 내가 조금 지금 집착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 미친 거 아닐까? 내일 디즈니랜드 가야 돼, 아니 디즈니씨 가야 되는데. 근데 진짜 스파클링 와인 딱 한 잔만 마시고 싶어요. 너무 시원할 것 같아. 진짜 여행지니까 이런 사치를 부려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자리 없어 혹시?
다행이다. 여긴 자리가 있었어. 직원이 저 어제 온 거 알아보고 바로 테이블로 자리를 줬어요. 30分くらいなんですけど、まずはスパークリングを一つ。
そうですね。別のものも、ちょっと冷えてるのがもしかしたらあるかもしれないので。
はい。아, 내가 생각해도 좀 미친 것 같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베네토 지역의 프로세코도 받았습니다. 어제 마신 것보다 조금 더 탄산감이 셀 거라고 하시는데 기대돼요. 짠! 잘 먹겠습니다. 아, 내추럴 뉘앙스 미쳤다. 너무 맛있다. 일부러 빨리 나오는 메뉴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올리브 마리네랑 버섯 마리네 같은 걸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중에서 흑두로 만든 판나코타를 이야기하셨는데 처음 보는 메뉴여서 그걸로 부탁했어요. 그래, 이 맛이지. 아, 내가 이 커피만 내 스타일이었어도 이렇게까지 뛰어오진 않았을 텐데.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리 맛있어도 저는 좀 먹기 힘든 곳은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줄 너무 많은 것도 아무리 맛있어도 조금 그렇고 그런 걸 생각하면은 진짜 여기 내 최고의 맛집일 수밖에 없어. 겁나 특이한 게 나왔어요. 판나코타인데 이게 포타주를 차갑게 만든 거라고 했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엄청 고소하다. 콩으로 만든 포타주를 차갑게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크리미하고 엄청 고소해요. 아, 이거 올리브유도 맛있는 거 쓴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콩 고소함이 진짜 제대로 살아있어가지고 산뜻한 스파클링이랑 잘 어울려요. 맛있다. 지금 너무 맛있게 먹어서 기분이 아주 아주 너무 좋아졌습니다. 이제 빠르게 지인들과 약속 장소로 갈 건데 딱 맞게 도착할 것 같은데 예전에 같이 통역했던 언니 오빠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아예 일본에서 일본 사람들이랑 결혼해가지고 도쿄에서 자리 잡고 살고 있는 언니 오빠들입니다. 그래서 일본 온다고 만나자고 해가지고 만나기로 했어요. 너무 힘들어요. 아니 시부야역 왜 이렇게 커? 그 긴자선이 하필 제일 멀리 있는 거예요. 7분 걸린다던 거리 지금 20분 만에 왔고요. 찾을 수가 없어서 직원들한테 물어서 다니고 돼지각이다 돼지각. <laughs> 나 너무 힘들다. 저 시부야역 어려워서 도쿄는 못 살 것 같아요. 오모테산도를 이렇게 정신없이 걷기만 할 줄은 몰랐네. 여기가 그래도 되게 명품도 많고 쇼핑 많이 하는 곳인데 뭐 아시다시피 저는 쇼핑에는 좀 <laughs> 관심이 없어서 올 생각이 없었던 곳이긴 합니다. 여기가 핫한 이자카야가 있는 곳이 맞는 걸까? 나 왜 믿음이 안 가지? 이거 맞아? 날 믿을 수가 없어 난 이제. 아니 여기라는데 여기가 맞나?
여기 맞나봐. 이렇게 작게 있어요. 여긴가? 아, 힘들어. 나 진짜 너무 낡았어.
그런 곳에.
인스타그램 보십시오, 인스타그램.
아, 인스타그램 보잖아요.
이거 인스타가 아니라 유튜브예요.
직업이. 이거 여기다 놔둘게?
아, 그럼 또 다른 가게를 골랐어야 되나? 더 핫한.
여기가 핫한 데 아니야?
아니, 시부야는 무슨 여기.
아니, 너는 근데 시부야를 왜 갔어?
나 시부야의 와인바 어제 갔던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와인 한잔 하러 갔다가 어?
이건 뭐야? 이거 뭔데?
아, 내 커피 <laughs> 버려줘.
아, 그래? 마시자 일단.
그럽시다. 뭐, 한 잔.
<laughs> 버려줘. 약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지금 얘 지금 왔어.
아, 지금 왔어? 딱 지금 왔구나.
여기 입구를 못 찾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너무 힘들다. 근데 예쁘다.
시골에서 왔구나 너.
짠, 오랜만입니다.
짠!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私は山芋のしそ巻きを一つ。
はい。
はい。 맛있겠다. 포테토 사라다.
유튜브에 한 컷 나오는 거야 이거?
그러네, 우리 한번 나오는 거 아니야?
나오실 겁니다.
이거 약간 때깔이 내가 막 죽인다 그냥?
손 잘 나오는 거 아니야?
노데모이. 잘하네. 맛있네.
다행이다.
응.
한번 얘 밑에부터.
그래.
우와.
또シークワーサー一つ。
저는 날것의 컨텐츠를 추구합니다.
좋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부드러워? 심장?
응.
아, 나 되게 부드럽다. 쫄깃하긴 한데.
차 타고 왔으니까 내가 태워줄게. 집에 갈 때.
아니야, 나 이 근처에서 한 잔 더 하고 들어갈 거야.
그래, 그래.
여기 맛있는 바 이런 게 되게 많아.
아, 빨 말고 일본 거 먹을래. 배 상태 봐서.
우리 집에 영상 있어. 애기들이 먹어야 되니까.
잘 가! 왜 안 가? 얻어먹었다. <laughs> 언니 오빠들이 사줬습니다. 제가 한때는 이 언니 오빠들이랑 만나면 젊음의 아이콘이었는데 벌써 나이가 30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세월이 너무 빠르다. 우리 알게 된 지도 벌써 거의 12년, 13년이 됐어요. 그만큼 만나면 언제든지 편한 사람들이긴 한데 저는 이제 도쿄에서 뭘 할까 생각하다가 도쿄역으로 일단 향해 보겠습니다. 짠! 갑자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디즈니씨 내일 가니까 마지막 날인데 그냥 밥만 먹고 들어가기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도쿄타워 한 번 더 보러 왔습니다. 야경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아카바네 바시역 바로 앞이고 이렇게 선명하게 도쿄타워가 보입니다. 길 건너에서 보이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엄청 선명하게 보이죠. 잘 보여요, 아주. 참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고철 덩어리잖아요? 근데 매력 있단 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합니다. 헐, 갑자기 불 꺼졌다. 도쿄타워. 8시 반에 불 끄나? 그 전에 오기 잘했다. 완전 럭키했어. 이런 거에 기분이 좋아진다니까요. 사람이 아주 단순하게. 어쩜 좋아나.
줄 개 많음. 주말은 주말인가 봐요. 줄 엄청 길어요. 줄이 엄청 길긴 한데 며칠 전에 모헤지보다는 적고 자리 자체가 많아서 기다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사실 주말인 거 생각하면 그치, 9시에도 왜 이렇게 줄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기다리면 되지. 앉아있을 자리도 있고 따뜻하니까. 아, でしたら刺身の三種盛りと明太子餅を茶碗でお願いします. 짠. 빠르게 주문 완료. 작년에 동생이랑 이거에 본점을 갔었는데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가 몬자야키를 반인분 늘 주문을 할 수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회도 팔아요. 그래서 저처럼 혼자 오는 사람이 다양하게 먹기에는 저번에 갔던 모헤지보다 여기가 훨씬 좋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는 오토시로 오믈렛을 줘요. 상당히 양이 많게 시키긴 했는데 뭐 어떻게 해도 되겠지. 바로 생맥주 나왔습니다. 여기는 삿포로 블랙라벨을 쓰고 있어요. 우후. 몰라, 맨날 술만 마시는 거밖에 영상이 없어. 술 마시는 영상만. 열심히 마시는 사이에 오믈렛이 나왔고요. 멘타이코 몬자 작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완전 작죠? 어떤 사람한테 이만한 게 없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맞다. 기억났다. 여기 사시미가 개 비쌌던 게 기억났어. 이게 1,000엔이에요. 나 갑자기 생각났어. 작년에 그래서 동생이랑 다시 시키지 말자 그랬는데, 근데 금태랑 참돔이랑 방어라서 좋은 회들이기는 합니다. 여전히 적응이 안 되시겠지만 이게 완성 상태입니다. 저는 이대로 먹진 않을 거고 좀 이따 먹을 거예요. 좀 더 태워서. 그게 더 맛있으니까. 먼저 이 오믈렛이랑 회를 먹겠습니다. 먼저 참돔 먼저 먹어볼게요. 얘가 자기들 입으로 해산물 잘한다고 했어요. 신선하긴 하네. 고소하다. 이거는 방어. 엄청 고소하다. 겨울이 끝나가는데도 완전 겨울방어처럼 고소해요. 식감도 좋고. 마지막으로 금태. 참치인 것 같은데 이거. 담백한 살맛이 진짜 좋아요. 짠. 이제 하나씩 먹어봤으니까 오믈렛을 먹어보겠습니다. 버터향 진짜 좋다. 버터향이 진짜 좋아요. 후추향이랑. 맛있어. 몬자야키. 아직 완전 누룽 상태는 아닌데 이 정도 먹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는 저번에 먹은 데에 비해서 덜 갈아줘서 되게 씹히는 양배추 단맛이 진짜 좋네요. 조금 더 씹는 맛이 있는 느낌? 진짜 맥주 안주로 최고야 진짜. 도쿄 오면 진짜 몬자야키 먹어야 돼. 괜히 두 번 먹는 게 아니라니까요. 긁어 먹는 재미가 있죠? 그거 알아요? 몬자야키는 배부른 느낌도 안 들어서 계속 들어가는 거? 아, 이거 요망한 자식 너무 맛있잖아. 이거 먹다가 계란 먹으면 배부르고 이거 먹으면 괜찮고 막 그래요. 진짜 몬자야키 격하게 사랑한다. 내가 너무 사랑해 몬자야키. 왜 한국에는 한국밖에 없는 거야. 배부른데 몬자야키가 남아서 어쩔 수 없이 하이볼 하나 시켰습니다. 이걸로 오늘은 마무리해야지. 아, 역시 일본 하이볼 최고야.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만약에 다음에 오면은 저는 회는 안 시키고 몬자야키를 두 그릇 먹을 것 같습니다. 그거 빼고는 완벽한 맛집이었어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내일 디즈니씨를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집에 가 쉬어야 되는데 벌써 집에 도착하면 11시가 될 거거든요. 오늘은 야식 없이 자겠습니다. 입고가 로또 정했고요. 다시 섰고 지금 열심히 디즈니씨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디즈니씨 오픈런 하려면 빨리 자야 되는데 공부 조금만 더 하고 자요. 지금 봄방학이라고 해서 사람 진짜 많다고 해가지고 너무 걱정돼. 봄방학에도 혼자서 디즈니씨 잘 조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